음, 아니, 좀 받아주시오. 그리고 좀 일 년만 좀 봐주십시오. 그리고 보태 쓰시고.
아, 이게 오만 원짜리 이렇게.
아니, 지방지는 안 근데 본사하고, 아, 저, 저, 한길 본사하고 동아일보 본사하고 전화가 옵니다.
예.
그러면 쫙 사정해서 일 년 봐주기로 했다 하면 이거 지원 받으니까, 오만 이십만, 응.
아니, 차라리 혹시 선생님 명, 명함을 주세요. 내가 일단 돈을 받을 순 없고 명함을, 예, 연락처 주세요.
아니, 나 명함 놓고 나 사진, 요걸 사진, 요걸 사, 요걸 사진을 찍으십시오.
차라리 돈. 아니, 제가 양심 있는 거 돈을 받긴 그래.
아니, 선생님. 기, 기자분, 저도 기, 전화일보 옛날 기자하다가, 응, 응, 아니, 선생님 받으시오.
아니, 그걸 주세요, 차라리. 자, 아, 아, 알겠어, 알겠어. 그러면은 그러면은 사장님, 아니, 아니, 아니 돈을 못 받아요.
받고, 아니, 이거로, 받- 아니, 받으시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받고, 받고, 선생님.
아, 여기다 써주세요, 성함을.
나, 뭔, 뭔 일 있으면, 아니, 여기다가 나, 여기,
예, 예, 성함이랑 번호를 써주세요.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돈 안 받고 그냥 할게요.
예, 예.
아, 시- 신문 구독하려면은.
아니, 선생님.
예.
오늘 막 삼월 이십일 오늘 마감입니다.
아니, 돈 받고 무슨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진짜, 오늘 뭐, 뭐, 몇 집씩 못 입을 훌스고, 후고, 하시고도 안 그러면 기사, 기사님도.
아니, 사장님, 근데, 아니, 선생님, 제가 돈을 받고 구독하는 거는 안 돼, 안 돼.
아니, 돈은 나오니까, 보급소가 뭔 돈이 있습니까, 솔직히.
예, 예. 아니, 대가적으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.
그냥, 아니, 예, 맞, 맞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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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요즘 하도 안 보니까, 그, 예, 나오는 돈을 드리랍니다.
그렇긴 하죠. 예. 다른 방식으로 해야지. 근데 그러다고 돈 주고 구독하는 거는 이건 안 되지.
아니, 그 맞습니다.
독자를 사는 거잖아요, 그러면.
아니, 근데, 예, 그러니까 근데 선생님 좀, 아, 예, 좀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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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거 찍, 찍으면 돼.
사기죠, 사기. 안 돼, 안 돼. 아니, 돈을 못 받아요. 아니, 알겠으니까. 그러면 대신에 선생님 제가 연락, 연락처를 제가 받을 테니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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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라고, 선생님, 제가, 요, 학생님.
돈은 안 받을 거예요. 절대 안 받을 거예요.